안녕하세요, 남스비입니다. 네, 오늘은 특허 출원 명세서 작성 방법 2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지난번 1편 영상을 잘 보고 오셨다면 지금 저와 같은 화면을 보고 계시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주의사항 항목은 삭제를 해두었고요. 지금부터 순서대로 저와 함께 명세서를 작성을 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명세서를 작성하기 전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명을 이미 완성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이 명세서의 샘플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발명을 약간 구상을 해봤습니다. 이게 실제로 특허가 될 수 있을 정도의 발명은 아니겠지만 그냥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이게 우수한 발명이다 라는 것을 가정을 하고서 작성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발명은 무엇이냐? 제가 안고 있는 바로 이 의자가 되겠습니다. 이 의자는 어떤 특별한 기능이 있냐면 보통 의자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장치가 왼쪽 또는 오른쪽에 달려 있죠. 그런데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가 봤을 때 한쪽에만 달려 있다면 나는 왼손을 쓰는 사람인데 오른쪽에 이 의자 손잡이가 달려 있으면 조금 불편하겠죠. 반대로 오른손잡이가 봤을 때 나는 오른손을 주로 사용하는데 왼쪽에 의자 높낮이를 조절하는 손잡이가 있다면 조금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의 발명을 한 거죠. 이 높이 조절 손잡이를 왼쪽에다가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른쪽에다가 놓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의자의 높이 조절 손잡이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발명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그런 의자를 제가 발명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서 그에 대한 명세서 쓰는 방법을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발명의 명칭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발명의 명칭을 작성하면 좋을까요? 의자의 손잡이가 좌우로 변경이 가능한 의자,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손잡이가 좌측 또는 우측에 달려있는 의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는 보통 자기의 발명의 특징이 모두 드러나도록 발명의 명칭을 작성을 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방법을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다른 사람이 내 발명을 검색을 했을 때 발명의 명칭만 보고도 아, 이 발명은 어떤 발명이겠구나 라는 게 전부 다 유추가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러한 발명의 명칭, 발명 내용을 읽고서 여러분들의 발명이 있으니까, 특허된 발명이 있으니 나는 그 특허를 실시하면 안 되겠구나, 저 사람한테 연락해서 어떻게 라이센스를 받아야 되나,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이미 공개된 특허가 있는데 나는 그러면 그 특허를 살짝 피해서 어떻게 도망갈까를 궁리를 하지 여러분들께 돈을 어떻게 줄까라고 절대 궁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리사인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의자의 특징이 전혀 드러나지 않도록 발명의 명칭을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제가 예시를 의자로 들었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떤 좋은 아이템을 발견을 하셨다면 그 아이템의 포괄적인 이름만을 기재하시면 충분하지 거기에 내 발명의 모든 내용을 기재하면서 발명의 명칭을 작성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발명의 명칭을 작성을 할까요?
그냥 간단하게는 의자라고 작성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뭐 발명의 명칭이 너무 짧지 않나요? 그렇다면 저는 한 가지 좀 더 추가를 해서 사무용 의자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해도 뭐 거절되지 않나요? 네, 전혀 거절되지 않고요. 충분히 이렇게 작성을 하셔도 특허로 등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대충 작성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대충 작성한 게 아니고 이게 특허를 침해할 사람을 생각해서 한 번 더 고려한 발명을 열심히 생각한 변리사의 발명의 명칭 작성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항인데 여러분들께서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깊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기술 분야와 배경 기술에 대해서는 어떻게 작성을 하면 좋을까요? 기술 분야와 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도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과 조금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절대로 길게 작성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발명이 어떤 기술 분야인지, 그리고 이 발명을 여러분들께서 발명하실 때 어떤 배경 기술들이 기존에 존재했었는지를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술 분야 같은 경우에는 본 발명은 의자에 관한 기술로서 보다 상세하게는 사무용 의자의 높낮이 조절에 관한 발명이다. 아, 본 발명은이겠죠. 오타가 났네요. 네, 이렇게 본 발명은 의자에 관한 기술로서 보다 상세하게는 사무용 의자의 높낮이 조절에 관한 발명이다. 이렇게 기술 분야를 간략하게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배경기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배경기술을 어떻게 작성할까요? 내가 알고 있는 배경기술을 모두 적어야 합니까? 혹은 배경기술에서 열심히 이 기술 분야는 어떤 기술 분야이고 배경기술로서는 어떤 것들이 있다라고 너무 상세하게 적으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너무 간단하게만 적게 되면 거절 이유가 통지될 수도 있어요. 배경기술도 어느 정도 기재를 해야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너무 열심히 적으실 필요는 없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발명한 그 기술의 일반적인 내용을 조금 써주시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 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을 작성을 해봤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사무용 의자에는 이동이 가능하고 높낮이가 조절 가능한 의자들이 존재한다. 최근에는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기울기를 조절 가능한 의자들도 다수 개발되고 있다. 사무용 의자에 있어서 높낮이 조절 장치들은 통상 의자 좌측에 배치되는 경향이 존재하는데, 오른손잡이의 경우에는 좌측에 존재하는 높낮이 조절 장치를 사용함에 있어서 다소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배경기술을 작성을 해주었습니다. 배경기술로서 뭐 높낮이를 조절하는 기능도 있고 바퀴가 달려서 이동하는 기능이 있는 의자도 있고 또한 뭐 기울기를 조절할 수 있는 의자도 존재한다. 이렇게 배경기술을 기재를 해주었고요.
그 배경기술로서 높낮이 조절하는 장치는 보통 왼쪽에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내용까지 서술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배경기술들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도 간단히 적어주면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뭐 그걸 굳이 적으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라는 항목이 뒤에 있어서 그 부분에서 작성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다음으로 선행기술 문헌과 특허 문헌, 비특허 문헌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거는 모두 한 개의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행기술 문헌의 종류에서 특허 문헌이 있고 비특허 문헌이라는 것이 있는데, 비특허 문헌은 예를 들면 뭐 논문이라든가 뭐 학회 발표 자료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알고 계시는 특허 문헌이나 아니면 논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세 개의 카테고리에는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소괄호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소괄호 표시는 굳이 작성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거 그냥 삭제해버리면 가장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그래도 작성을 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키프리스에 들어가셔서 만약에 내가 의자를 출원한다 라고 한다면 사무용 의자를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리고서 어떤 발명들이 있구나, 어떤 특허들이 있구나, 그 중에 좀 적당히 내 발명과 비슷한 거, 너무 똑같은 거를 찾으려고 노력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내가 발명한 것과 배경이 될 만한 기술, 그냥 비슷한 내용의 기술만 하나 찾으신 다음에 특허 번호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시적으로 특허 문헌을 하나 작성을 해보도록 할 건데, 특허 출원 제10-2010-000001호. 네, 이렇게 예시적으로 특허 번호 하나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 특허가 어떤 내용인지 뭐 이런 것도 상세히 서술을 해주면 좋지만 굳이 반드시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고, 선행기술로서 나는 한국특허출원 제 몇 호를 선행기술로서 기재한다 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는 이제 발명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발명한 내용을 이제 실제로 작성을 해주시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 앞에까지는 내 발명의 배경 기술과 백그라운드, 그냥 이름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실제 내 발명이 어떤 건지 기재해야 되는 내용들은 없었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발명이 어떤 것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가 무엇이냐? 제가 방금 발명한 발명 같은 경우에는 의자의 손잡이를 좌측 또는 우측으로 옮기는 거였죠. 근데 그걸 왜 하는 거였죠? 왼손잡이가 오른쪽에 있는 걸 쓰면 불편하고 오른손잡이가 왼쪽에 있는 걸 쓰면 불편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손잡이의 위치를 바꿀 수 있는 발명을 한 거다라는 내용을 잘 녹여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을 그냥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냥 제가 임의로 또 작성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발명은 상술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서 의자 높낮이 조절 장치가 일정 위치에 고정됨으로써 발생하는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함이다 라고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과제의 해결 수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제의 해결 수단에는 어떤 내용을 작성하느냐? 통상 실무적으로는 청구항의 내용을 적습니다. 왜냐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청구항을 작성하실 때 내 발명의 구성이 어떤 것들인지를 적어서 청구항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제의 해결 수단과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어요. 과제의 해결 수단에다가는 청구항의 내용을 그대로 넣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직 청구항을 잡지 않았기 때문에 청구항을 작성하고 나서 이 과제의 해결 수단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부분은 일단 청구항 작성 후 기재라고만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출원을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실제로 청구항을 잘 작성을 하신 다음에 그걸 토대로 과제의 해결 수단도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명의 효과는 무엇이냐? 발명의 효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발명의 효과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발명한 의자 같은 경우에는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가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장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효과로서는 의자의 높이 조절 장치가 우측 또는 좌측에 용이하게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배치될 수 있는 효과가 존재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시적으로 간단하게 적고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작성한 내용을 한번 읽어드려 보도록 할게요. 의자의 높낮이 조절 장치를 좌측 또는 우측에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배치가 가능한 효과가 존재한다 라고 작성을 했습니다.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나 발명의 효과 이런 부분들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작성을 하고 뭐 내용을 풍부하게 쓰실 뭐 그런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자, 이제 도면의 간단한 설명이 나옵니다. 도면의 간단한 설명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발명을 설명하기 위해서 도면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 도면이 어떤 내용의 도면인지를 한 줄 정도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시적으로 도 1은 어떤 도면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면 되는데, 사무용 의자의 사시도이다 라고 작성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자를 설명하고자 한다면 당연히 이 의자의 전체 모습을 어느 정도는 설명을 해주어야 될 것이고, 제 발명의 특징은 손잡이잖아요. 그래서 의자의 손잡이, 높이 조절 장치의 위치를 자세히 나타낸 도면이 또 있을 수가 있겠고, 의자의 높이 조절 장치, 그 손잡이가 왼쪽에 배치되는 경우와 오른쪽에 배치되는 경우 뭐 이런 것들을 자세히 도면으로 나타내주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임의로 생각하는 도면들은 네, 일단 이 정도 4가지 도면을 제가 구상을 해서 작성을 했습니다. 도 1은 사무용 의자의 사시도이다. 도 2는 높낮이 조절 장치가 좌측에 부착되는 의자를 도시한다. 도 3은 높낮이 조절 장치가 우측에 부착되는 의자를 도시한다. 도 4는 높낮이 조절 장치의 상세 구조를 나타낸 도면이다. 이렇게 4가지가 있으면 어느 정도 내 발명의 특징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도면의 간단한 설명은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도면이 몇 개가 되었든 간에 그 도면 10개를 작성하셨다면 10개에 대해서 이렇게 한 줄로 어떤 도면인지를 간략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발명을 실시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을 작성하는 항목입니다. 발명을 실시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에서는 여러 가지 작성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실시예를 작성하는 방법이 있고, 산업상 이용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 그 다음에 부호의 설명이라든가 수탁번호 뭐 이런 것들을 기재하실 수가 있는데, 이 항목들은 그냥 싹 삭제를 해주세요. 굳이 이렇게 작성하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내용을 자연스럽게 서술을 해주시면 됩니다. 본 발명은 어떠어떠한 구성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어떤 구성들은 어떻게 작동을 함으로써 내 발명을 이룰 수가 있다라는 내용을 상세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명세서의 상세한 설명 내용을 모두 작성하는 것까지는 여러분들께 굳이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유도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용어를 왔다 갔다 해서 의자의 높낮이 조절 장치라고 했다가 손잡이라고 했다가 이렇게 바꿔가면서 용어를 사용하시지 말고 처음부터 하나의 용어로 잘 통일해서 쓰신다면 다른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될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쓰다 보니까 잠깐 영상을 찍으면서 하니까 조금 헷갈리기는 했는데 저는 계속해서 높낮이 조절 장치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는 말씀드리기 편하게 그냥 손잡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 명세서를 작성할 때는 높낮이 조절 장치라는 용어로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용어를 정하셨다면 명세서의 처음부터 끝까지 용어를 바꿔서 사용하지 말고 그 부분만 주의를 해서 명세서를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께서 작성하실 내용은 거의 다 끝났습니다. 다음으로는 청구범위, 청구항 작성이 있고 요약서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요약서의 내용까지만 일단 설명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청구범위 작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다 보니까 3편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도면과 요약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요약서는 내 발명이 어떤 내용인지를 한 대여섯 줄 정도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약서 작성에서도 뭐 크게 특별한 내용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굳이 생각하자면 뭐 본 발명은 사무용 의자에 관한 것으로서 높낮이 조절 장치의 위치를 변경 가능하도록 구성한 사무용 의자에 관한 발명이다 라고 작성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좀 더 상세하게 쓰고 싶다면 내 발명의 구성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던 그 청구항의 내용을 요약에다가 조금 넣어서 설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청구항 내용을 작성하면서 또 설명을 한번 다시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표도와 도면이 있습니다. 대표도는 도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가장 내 발명을 대표할 수 있을 만한 도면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시로 말씀드렸던 도면들은 의자의 사시도, 손잡이가 왼쪽 오른쪽에 배치된 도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높이 조절 장치의 상세 구조도, 이렇게 총 4가지의 도면을 저는 구상을 하고 있었는데 대표도로서는 도 4번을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 보통 도 1번을 여러분들의 발명이 가장 잘 드러나는 도면을 선택을 하기 때문에 도 1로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저는 도 4번을 제 발명의 대표 도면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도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작성한 도면을 그대로 첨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JPG나 PNG 파일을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면마다 각각 도면에 번호를 붙여서 첨부를 하셔야 되는데, 만약 여기 하나의 도면을 추가를 했다면 그 다음번에는 도 2가 되겠고, 그 다음에는 도 3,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 4까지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명세서 전체를 작성하는 흐름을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청구항을 어떻게 작성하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과제의 해결 수단을 청구항을 통해서 어떻게 보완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변리사 없이도 여러분들도 모두 다 출원을 진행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음번에는 명세서 작성 방법 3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